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영등포구 신길동에 있는 금화신당 김금화 만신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또 이제 임인년 오늘은 또 쥐띠에 대해서 좋은 말씀 해주신다 그래서 선생님 말씀 듣고자 찾아왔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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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 엄니는 임인년 쥐띠 7, 8월 운세를 봐드릴 건데요. 먼저 27세 쥐띠부터 봐드리겠습니다. 27세 금전에는요, 다 좀 노력 많이 해야 돼요. 수중에 금전도 없고, 그리고 직업도 변동되고 꾸준히 안 하고 막 하기 싫어하는 그런 분들 대부분 나이 젊으니까 그렇겠지만은 대부분 그런 분들 많고요. 하지만 쥐띠들은 좀 부지런한 편인데 한 7, 80%분 부지런하지만 그 다음 분들은 좀 뭐랄까요? 게으르죠. 일하기 싫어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노력합시다. 그리고 27세 금전은 이렇지만은 건강에는 좀 허약한 사람 많아요. 특별히 뭐 병이 있다가 보다 허약한 사람 많고, 시력이 제가 지금 눈이 좀 뽀얗게 냈더니 시력이 안 좋은 분들도 많아요. 그리고 연애는 대부분은 연애한다 하지만은 좀 한 서너 달 갔다 헤어진 사람들 많고요. 조건이 안 돼서 연애 못하는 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자기절로 말하자면 언변이 안 돼. 평상시는 말 잘하는데 연애하자면 말 못하는 분들 많아요. 그래서 연애 운은 좀 힘내세요. 자신감 갖고요. 그럼 연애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금전 지금은 이제 이 나이는 금전보다 다 자기 좀 청춘이 활발할 때니까 금전은 노력해서 나중에 벌면도 앞으로도 벌면 되는 건데, 연애할 때는 자신감 갖고 말을 고백하세요. 상대방한테. 그러면 성공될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직장은 좀 노력하세요. 대부분은 막 쥐띠는 부지런해서 다 잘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노력해갖고 꾸준히 해야 처음에는 힘들지만 그 힘든 고비 넘겨야 돼요. 최소한 한 4개월이나 반년은 넘겨야 거기서 성과가 있어요. 그리고 건강은 대부분 괜찮아요. 27세는. 근데 눈 시력 같은 거 조심하고, 어떤 분들은 좀 허약해갖고 안 좋은 거 있어요. 악몽 꾸나거나 뭐 헛것이 보인다거나 이런 분들인데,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은 뭐 그러면 또 뭐 귀신 봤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조상을 풀어주면 돼요. 그러니까 저를 믿으시면 저한테 오시고요. 그럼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39세 쥐띠분들 말씀드리겠는데요. 이분들 올해는 삼재예요. 쥐띠분들 삼재인데, 특별히 39세 쥐띠분들은 좀 아홉 고개잖아요. 그러니까 좀 푸시면 좋겠어요. 삼재 푸는 거는 뭐 매월 달이고 1년 내내 뭐 어느 달에 푸는 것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풀면 운이 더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, 그리고 뭐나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오늘 삼재라서 다 나쁘고 그런 건 아니에요. 하고 싶은 대로 해갖고 금전도 조금 상승될 수 있고, 연애 못한 사람들은 연애도 될 수 있고 노력만 하면요. 삼재라 해도 일단 푸시면 뭐나 좀 잘 될 것 같아요. 삼재고 또 아홉 곡에 끼었으니까 일단 푸시면 다 조상을 우대해주면 다 본인한테 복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건강도 지키고 사업도 잘 되고 이러는데 이미 결혼하신 분들은 좀 티각태각 많이 해갖고 서로 좀 삐딱거니 해갖고 서로가 자존심이 강해갖고 니 올리 내 올리 하지만은 그거 아니에요. 자존심만 버리면 서로가 거리가 멀어지고 나중에 이혼할 그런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서로 자존심 낮추고 서로 속심 얘기하고 말로 대화를 해서 풀어야 되는 시기예요. 그럼 7, 8월 지나부터 한 9월 달이면 서로 감정도 좋아져요. 부부간의 감정도 좋아져요. 노력합시다. 51세 쥐띠를 말씀드릴게요. 쥐띠 중에서도 올해는 51세 쥐띠가 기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금전도 좋고, 네, 애정 방면에서 부부간에 이혼할 확률이 많은 사람인데, 될수록 이 나이 되면 이혼하지 않고 될수록 서로 이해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은 그래도 건강에 안 좋지만은 안 좋은 사람들은 진짜 너무 안 좋아요. 눈물이 날라고 해요. 저 지금 건강이 너무 안 좋아요. 진작부터 이거 좀 풀어주고 조상 풀어주고 이렇게 하셨으면 건강운도 많이 좋아지실 텐데, 51세 쥐띠분들 <clears throat> 기준 괜찮지만 안 좋은 사람들 엄청 안 좋아요. 진짜 생명에도 위태롭고 그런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올해는 삼재운이 된 사람들은 다 삼재를 풀면 좋겠어요. 건강이 너무 안 좋아서 진짜 이거는 장담을 못 하는데요. 안 좋은 분들은 진짜 병원에 가서 치료도 안 되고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프면 바로바로 병원 가고 병원에서 치료 못하면 이렇게 만신들님한테 가서 저희한테 오시면 더 좋고요. <laughs> 조상을 풀어드리면, 이거는 저도 다 겪어봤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요. 조상을 풀어드리면 그만한 복이 다 옵니다. 조상 푸는 것도 힘이 조상님들도 힘이 생겨야 저희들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상 욕할 필요 없어요. 저도 그렇게 다 겪어봤으니까요. 그러니까 51세기 쥐띠분들 안 좋은 사람들은 엄청 안 좋은 사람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쥐띠 중에서도 좋다 하지, 기준 괜찮다 하지만 안 좋은 사람은 아주 위태로워요. 생명이 위태로워요. 그러니까 될수록 삼재는 풀면 좋아요. 그러니까 사업 방면에서도 올해는 너무 잘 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꾸준히 나가는 편이에요. 올해는. 건강을 제일 주의해야 돼요. 좀 안타까워요. 마음이 아파요.
63세 쥐띠도 봐드리겠습니다. 63세 쥐띠는요, 사업이 예전보다 못해요. 지금 코로나다 어찌나 해도 사업이 잘 되는 사람 잘 되고 이런데 사업이 예전보다 못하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나가는 편이에요. 너무 막 뭐 남들은 뒤죽박죽해서 뭐 망한다 이런데 그런 편은 아니고요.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해나가시다 보면 7, 8월 후부터는 조금 좋아질 거예요. 그리고 건강은 많이 챙기셔야 되고요. 그래도 부부간에 이런 정리라든가 이런 건 이 쥐띠들이 63세 쥐띠들이 보면 대부분 무뚝뚝한 사람, 젊었을 때 무뚝뚝한 사람들 많아요. 하지만 나이 들면서 부부간의 정리가 점점 깊어지고요. 이해심이 많아지고요. 그리고 가정에 대해서 엄청 중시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쥐띠분들 건강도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아프시면 바로바로 병원에 가시든가, 어쨌든 삼재 끼셨으니까 삼재 하루 빨리 해도 풀면 더 좋고요. 또 삼재는 어느 달에 풀어도 상관없어요. 1년 내내 매달마다 풀어도 되고 1년에 한 번씩 어느 달에 풀어도 상관없어요. 그 금전은 꾸준히 괜찮은 편이고요. 사업도 괜찮아요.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는 이 나이 되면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별로 저 퇴직한 사람도 많겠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는 사람들 기술로 벌어서 이렇게 먹는 사람들 많아요. 이 쥐띠분들은 부지런하시고 또 총명하세요. 꾸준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제일 주의할 거는 건강이에요. 건강 주의하시고 삼재 올해 제가 추천드리고 삼재 있는 분들은 다 삼재를 풀었으면 좋겠어요. 올해부터는 지금 요즘에 뭐 코로나에 무슨 질병에 뭐 이것저것 나시는데 그래도 삼재를 풀고 나면 운이 좀 안 걸린 사람들은 운이 안 좋은가 걸려서 자기 팔자라 하지만 그걸 또 이거 풀고 어찌 뭐 조상님께서 도와주셔갖고 안 풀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꼭 건강을 잘 챙기세요. 삼재 풀려면 저한테도 찾아오시고요. <laughs> 너무 진짜 75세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75세 쥐띠는 인연세 되게 되면 모두 또 금전도 대부분 모였다 하지만은 건강이 제일 안 좋습니다. 건강이 안 좋고 자녀운도 괜찮은데 자녀들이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신다지만 자녀들도 건강 때문에 쥐띠 75세 분들이 자녀들 건강 때문에 좀 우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속은 안 태운다 해도 자녀니까 어떻게 속 태우겠죠? 그러니까 아프시면 자녀분들도 바로바로 병원에 데려가시고 조상도 풀고 해갖고 조상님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100세 시대잖아요. 오래오래 사셔야 되잖아요. 고생 많이 하시고 지금 이제 와서 좀 복을 누리라 하면 또 아프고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건강을 잘 챙기시고 금전은 그럭저럭 괜찮고 잘 사는 분들 엄청 잘 살고 못 사는 분들은 그저 평범하게 너무 못 사지는 않아요. 평범하게 사시는 분 같아요. 감사합니다.